자, 팀제이 대 보라매 사 개월 전에 했던 sophomore가 네, 네.
보라매 이제 사 강을 하고 있- 한 잔씩 먹었죠, 이제.
네, 제가 예전 홀릭 생각이 나는데 홀릭으로 뛰었던 sophomore인데, 예.
네, 네. 이제 이제 코로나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제 사 강전을 하게 됩니다.
예, 아무래도 이 게임은 이, 팀제이가 좀 가장 강력하죠, 이번 sophomore가.
네, 우승에 우승권에 가까운 팀이 팀 J 쪽을 많이 예상을 하고 있고,
제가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이 sophomore가 역대급 좀, 저 이런 표현하고 그랬죠, 조금 약했어요.
예, 좀
그래가지고 홀릭으로 있을 때도 어, 우승 트로피도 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기회가 좀, 예. 근데 홀리 그때 어디에 졌죠?
더비한테.
<laughs> 아, 그쵸.
네. 네.
그때 기억나네요. 이민재 선수랑 김대영 선수의 매치업이.
네. 자, 쓰리 치고요. 하이 볼 들어갔고요. 자, 쓰리.
자, 석점.
확실히 sophomore라 그런지 볼, 볼 자체가 예, 달라요.
아, 도는 게 속도가 달라요.
아, 보라매.
네, 이거 내가 못 잡으면 나 이거 잡아줘, 카메라도.
예, 보라매가 소포 상황까지 올 줄 몰랐는데.
응.
자, 서재권 많이 늘었죠?
네.
자, 오, 어우, two shot일까요?
아, 파울, 파울입니다. Two shot이죠. 이걸 파울 불면 two shot이고.
네. Two shot이네요. 아, 별로 항의가 없는 거 보니까 치, 예, 치긴 쳤나봐요.
없네요. 인정을, <laughs> 인정을 하네요.
네.
서재원 선수도 살도 좀 빠지고 또 기량도 계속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십오 분에 윤성민 선수랑 같이 이제 계속 트윈 타워를 보고 있는데
윤성민 선수도 많이 늘었더라고요.
윤성민 선수 살이 좀 빠졌네요.
네.
배가 좀 많이 들어갔네요. 원래 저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네, 저 뚱뚱했었는데 약간 전병권 느낌이었는데.
예. 예, 예.
야, 많이 늘었더라고요.
아, 그래도 좋았어요. 오펜스 리바운드 잡은 자체가.
한 번 치고 바로 언더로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예. 두 번 치면은 상대방이 대비할 수 있게 들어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보고요. 장영화.
아, 저런 반팔 잘 안 입는데.
느림의 미학이에요. 리딩 잘하더라고요. 센스 있게. 야!
아, 나왔습니다.
자, 장준혁. 한체대, 한체대 선수 출신이죠.
제가 뒤로 좀 와야겠다. 이게 안 보여.
네.
어.
자, 지금 좁은데 이거는, 아!
아, 이거를 올라가네요.
팀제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센터 없는 농구를 하거든요. 일, 예, 근데 이제,
네. 템포 바스켓도 하고 이제 스몰 볼 농구도 하는데 이제 역할을 하는 삼, 사, 오 번 라인이 워낙 높다 보니까 이번에는 십구 번 선수가 좀 많이 중용이 되고 있네요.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원래는 그 선출의 포워드라든지 이렇게 한 명씩 있었는데, 네.
높이 있는 팀은 아니에요, 팀제이가. 근데 이제 조직력으로 승부한 팀이고, 비선출 팀의 끈끈한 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수비도 좋았고,
네.
아, 무리 아닌가요?
야, 윤성민 좋아요.
오!
fadeaway 길어요. 자, 아무도 없어요. 아유, 못 받고요. 장준영 하이 폴 들어갔고요. 빠졌어요. 야, 유기성을 보세요.
자, 올라가네요. 아, 좋습니다.
지금 팀제이 보면 대단한 게 뭐냐, 드리블을 두 번 이상 안 쳐요.
공을 돌리면서
네.
자, 초반에 안 밀리면 괜찮다고 하는데 뭐 좀
네, 또 팀제이가 여기까지 올라가기까지 또 전용구장인 두원체육관에서 <laughs> 많이 이겨가지고 올라왔거든요.
<laughs>
일산에서 넘버원 팀입니다, 팀제이가.
그렇죠. 일산 파주 쪽에선
네, 넘버원 팀이고요. 파주에 좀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팀제이가.
네, 파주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일산이 이제 좀 케이지비고.
자, 리바운드 다시 잡아갔죠.
야, 팀제이가 확실히 전력상 좀 앞서긴 합니다.
아, 이번엔 좀 합이 안 맞았고요.
김용일 선수. 좋네요. 자, 팀제이는 맨투맨이고요, 지금. 올라가는 맨투맨 아니고 다운으로 쳐진 맨투맨이에요.
네. 지금 일단은 보라매 같은 경우도 뭔가 패턴을 가지고 있진 않아서
지금 미선한테 철저하게 슈팅을 좀 강요하는 수비를 하고 있어요.
네.
예, 보라매를, 예, 보라매를 연구를 많이 했다는 거죠.
팀제이가 잘하고 있는 거고요.
장준영.
자, 수비가 깨지는데, 아, 자, 밖으로 빼고
장준영이 top에서 돌릴 게 아니라 사십오 도에서 볼 배급해야 돼요. 스트레치이기 때문에. 그렇죠. 났어요.
올라가네요. 김, 어!
괜찮아요. 야, 김종준.
내가 원래 좀 터프한 파워포워드, undersize 파워포워드 본 선수로 알고 있었는데
아, 슈팅이 상당히 정확한데요.
빨려 들어가듯이 들어갔어요, 지금 공이.
네. 제가 윤성민이 아이솔레이션을 좀 주는 게 어떨까.
충분히 롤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정도면은 비벼볼만 하지 않나 하는데
예. 지금 맨투맨을 되게 좁게 쓰고 있어요.
네.
아, 팀제이가 수비 준비를 너무 잘해왔습니다.
네, 끈끈하게 지금
예, 달라들지 않으면서 철저하게 좁게 쓰는 맨투맨을 통해서 아, 보라매를 쪼여오고 있어요. 영리합니다, 역시.
지금 심지어 뭐 파울을 하는 수비도 아니고
예, 뭐 강점이, 야, 패스 보세요.
와, 좋습니다.
야,
와, 김동성 선수 파울 맞죠, 지금?
야, 수, 볼배, 볼 투입이 딱 들어가면, 예, 예술입니다.
예술이네요. 그냥 딱딱딱딱 필요한 동, 동작만 하고.
볼 도는 게, 네. 어, 팀제?
팀제이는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좀 두렵습니다. 사실 이게 대회에서 좀 만나면
오히려 잘하는 팀이라면 더 잘하는 팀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 상당히 까다로운 팀입니다.
파해법이 참 애매한 팀이죠. 왜냐면 워낙 끈끈하고 본인들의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일단 수비 공격을, 네.
홀릭에 있을 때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한 번 지고 한 번 이겼던 기억이 나는데, 예, 그, 그, 예.
워낙 수비도 끈끈하고. 자, 이거에 맞서는 보라매 이 정도 합니다.
자, 패턴 나왔고요. 자, 지금 장영환이 조용한데요. 가만히 서가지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준비 많이 했어요.
긴데요. 팀제이 수비 좋네요.
쓰리 길어요. 자, nothing이고요.
파울 아닙니다.
자, outnumber인데 해야죠. 그렇죠.
아, 좋아요.
야, 아, 유성민이 너무 안일했어요.
네.
야, 장준영 좋습니다, 오늘. 리딩 아주 잘 보고 있고요.
자, 이제 김대영 해설이 말하는데 윤성민 카드가 안 나오고 있고 보라매 타임아웃입니다. 어우, 여기 어렵네요.
어, 네, 제가, 제가 할게요. 네.
어, 잠깐만. 이쪽은 해줘.
네네네.
점수가 달라가지고 구 대 일로 지금 팔 점 차로 앞선 가운데 타임아웃입니다. 팀제이가 본인들 하던 대로 농구를 하면서 수비를 잘 가져가고 있고, 보라매는 거기에 대해서 아직은 본인들의 농구를 아직 찾아가고 있지 못합니다. 솔직히 윤성민 선수도 좀 서 있고.
사실은 그 팔 강 때 기억나는데, 어, 성남대네가 내용은 앞섰었어요. 근데 보라매가 좀, 성남대는 실수로 보라매가 승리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팔 강전.
<laughs> 저희 이기진한테 미친놈아라고 한. 자, 타임아웃 이후에 이제 바뀔 보라매 팀의 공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김준동 선수가 들어왔네요. 슈, 슈터를 하나 더 투입한 거죠. 지금 맨투맨을 좁게 쓰는 맨을 하고 있는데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팀제이는.
공간을 내서
자, 쓰리. 자, 리바운드 outnumber고요. 뛰어야죠.
자, 세웁니다.
자, 제가 장준영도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가드인데 안정적인 가드거든요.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자, 잘 뺐어요.
박서영.
석점! 어!
이야, 박세호.
박세현은 뭐 워낙 자기 역할을 잘하는 선수죠.
어, 팀제이 들어온 선수만 잘합니다. 좋아요.
반면에 지금 보라매는 보라매 서재건 선수도 그렇고 윤성민 선수도 그렇고 지금 인사이드 자원들이 너무 공을 서서 받기 때문에 팀제이가 바로 수비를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아,
팀제이가 지금 맨투맨을 쓰는데 수비를 좁게 쓰기 때문에 예, 지금 장영환이가 가만히 서서 하기보다는 오히려 two-man game이라든지 좀 다른 방향으로 좀 찾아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공간이 나질 않죠. 자, 그래도 보라매도 일단 자유투 한 개를 넣어주고요.
네. 이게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은 선수들이 보이질 않아요, 보라맨 사실.
지금은 되게 다 정적으로 그냥 움직여 있기 때문에
네. 자, 십일 대 이. 이거 one side 끝날 수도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대로 가면은 어 이건 땡겨졌어. 자, 밤에 팀제이 뭐 당황하지 않고 드리블도 안 치고 지금 공을 돌리고 있게 되죠.
장준영. 네. 볼이 잘 돌아요.
아, 다시 하나 하나요?
쓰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우.
어, 좋아요.
김승준.
자, 갑니다. 보라매 세우겠죠? 아, 석점.
쓰리, 짧아요.
아, 드리블 좋습니다.
어우, 장준영 좋아요. 오늘 리딩 상당히 깔끔합니다.
오늘 송기호는 안 나왔네요.
네. 야, 연결 잘 됐고요.
아, 아! 그 전에 사이드죠.
사이드 거예요, 사이드 거예요.
이거 파울은.
네. 오, 연결로 보내요.
어, 이거
아니, 뭐, 연결이 맞긴 맞는데, 제가 사이드라고 했던 이유는 이제, 그 동아리 농구 연맹의 스타일상은 사이드를 좀 많이 주기 때문에, 예.
그 전에 예. 저도 사이드로 봤는데
저 밑에, 밑에 라인에서 자유투 주신 분의 심판 성향이 이제 사이드를 좋아하는 성향이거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틈에 서재건 선수가 들어가고 박진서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박진서 선수는 신장이 크고 이제 삼 점 오 번을 보는 선수죠. 키가 백구십 한 이 정도로 돼 보이는데,
네, 어떻게 보면 제일 장신인 것 같고요.
네, 근데 좀 인사이드 플레이에 좀 약점을 보이고 있어요.
네, 아, 자유투 안 들어가고 리바운드 올라가겠죠?
어? 김준동 잘 맞았어요? 야, 김준동!
와! 삼 점 하나만큼은 네,
진짜죠? 자, 십오 대 이 많이 벌어집니다.
이대로 파해법이 없으면 아, 잘, 아, 잘 잘랐네요.
야, 잘 잘랐어요.
이거 이 점인데 그냥 윤성민 선수가 저거보다 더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볼 to hit 볼 to hip인데 본인이 밀어내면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어서 네, 공을 멀리서 잡으면 안 되는 선수라기 때문에
네. 단단합니다. 네.
어!
이야.
하나 억지로 만들어줬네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전병곤의 어린 모습을 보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스타일도 많이 흡사하고요.
마, 마이, 마이나 버전인데
네. 유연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기량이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로.
많이 좋아졌어요. 네. 지금 이제 루키 레벨에서는 거의 상위권을 다툴 것 같아요.
네. 자, 자유투, 자유투.
어우, 터치도 좋고요.
아, 슛터치 좋네요.
자, 방금 전에 바스켓 카운터 좀 반등을 할 수 있을지 봐야겠습니다.
네. 패턴 이, 이인데 한번 볼까요? 하이 볼 들어갔고요. 아, 패턴 됐어요.
석점.